노무사님들한테 일을 맡겼을 때는 어떤 부분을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 했을 때 저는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천광우입니다. 어, 오늘은 뇌출혈, 뭐 심근경색, 즉 과로에 대해서, 과로성 질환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눌 텐데요. 이런 질문으로 시작되죠. 노무사님, 저희 아버지가 일하시다가 쓰러졌어요. 우리 남편이 뇌출혈로 쓰러졌어요. 산재가 될까요? 이런 질문을 받으면 제일 먼저 뭐를 따져야 되죠? 이분이 근로자인지, 두 번째 근로자라면은 해당 사업장이 산재 적용 사업장인지, 즉 산재가 적용 가능한 사업장인지. 적용 문제는 저는 모든 산재에 있어서 기본이에요. 그래서 근로자성 및 사업장의 문제는 꼭 짚고 넘어가야 됩니다. 자, 이 산을 넘었습니다. 그럼 이제 두 번째로 뭐를 먼저 확인해야 되냐면은 이분의 의학적인 상태를 확인하셔야 되는 거예요. 누군가가 이송을 하셨건 일일구를 통해서 가셨건 의료기관에 도착을 했을 거잖아요. 그러면 의료기관에서 진단받은 상병이 있을 겁니다. 뭐 지주막하 출혈인지, 예를 들면 뭐 심근경색인지 등등등 이런 거에 대해서 최초 요양신청서를 발부받으셔야 돼요. 병원에서 발부받으셔야 되는 거예요. 의료기관에서. 그리고 이와 더불어서 뭐를 발부받으셔야 되냐면 뭐 각종 검사 결과지, 또 간호기록지, 경과기록지, 투약기록지 등등, 즉 의무기록 사본을 발부받으시는 거예요. 근데 이와 동시에 하셔야 될 게 하나 더 있어요. 국민건강보험공단에 가시면 어느 병으로 어느 병원을 가셨는지, 어느 병원에서 입원 치료를 했는지, 단순한 외래 치료하셨는지 이거를 확인할 수 있는 서류가 있어요. 이거를 우리는 요양급여 수진 내역이라고 그럽니다. 실무적으로는 십 년분을 요구해요. 뇌출혈이다, 심근경색이다 하면 우리가 어떤 게 위험할 수 있죠? 대사성 질환. 대표적으로 뭐가 있습니까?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 등이 있을 수 있죠. 혹시 이거는 있었는지, 있었다라면 치료를 받았는지를 정리를 해야 돼요. 즉 방어를 해야겠죠. 없었으면 다행이고요. 혹여나 이분이 심근경색으로 진단을 받았어요. 근데 알고 봤더니 의무기록상에 이 년 전에도 심근경색으로 뭐 스텐 삽입술을 받았다. 그러면 이제 많이 복잡해지겠죠. 즉 이분의 과거를 들여다보는 거죠. 의학적인 측면으로. 그게 뭐다? 건강보험 수진 내역이다. 뭐 이거를 요양급여 수진 내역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서류까지 발부받았어요. 그러면 이제 뭐를 해야 되겠죠? 재해조사로 들어갑니다. 재해조사는 크게 저는 두 가지를 봐요. 첫 번째는 과로 여부를 입증하는 방법. 두 번째로는 현장 방문하여서 이분의 업무가 뭐였는지를 거의 묘사하듯이 저는 파악을 합니다. 업무 과정에서 내지는 동료 근로자의 관계에서 내지는 사업장 전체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즉 스트레스로 주장할 만한 건 없는지, 그리고 과로 요건은 어떤지, 이런 것들을 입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조사가 다 끝나면 서면을 쓰는 거죠. 재해 경위서를 씁니다.
여기까지를 저는 이제 재해조사라고 해요. 그래서 이게 완료가 되면은 이제는 어디에다가요? 근로복지공단에 접수를 하시면 돼요. 근데 노무사님, 대한민국의 근로복지공단이 엄청 많잖아요. 어디다 해야 될까요? 그 재해자가 재직했던 사업장을 관할하는 근로복지공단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한 가지 예외가 있어요. 건설업의 경우에는 현장 단위로 산재가 가입이 돼요. 그래서 그 해당 사업장, 즉 원청 사업장 소재지가 아니고 그 해당 공사 현장의 지역을 관할하는 근로복지공단으로 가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경위서가 완성이 됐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관할하는 이제 접수를 하겠죠. 접수를 하면은 담당자가 정해집니다. 담당자가 정해지면 이 담당자도 이 대리인이 내지는 이제 직접 수행하신 분들은 이 이제 재해자가 내지는 가족이 보호자가 작성한 걸 백 퍼센트 믿진 않겠죠. 이걸 근거로 해서 다시 한번 조사를 해요. 근로자 문답서가 있고요. 사업주를 상대로 문답서를 요청을 합니다. 근데 재해자가 주장하는 것과 사업주가 주장하는 게 상이하다, 차이가 있다. 그러면 대리인에게 내지는 그 근로자에게 그거에 대해서 고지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의견을 또 받으셔야 됩니다. 이거는 절차적으로 아주 중요한 부분이니까 꼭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자문을 받습니다. 공단 담당자는 끝난 거예요, 조사가. 여기서 중요한 거, 제가 수십 번 말씀드렸어요. 업무상 질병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다. 즉 여기서 결정하는 게 아니고 업무상 질병 판정위원회로 보냅니다. 업무상 질병 판정위원회는 서울은 두 개가 있어요. 한강을 기준으로 남쪽은 서울 남부, 북쪽은 서울 북부. 참고로 서울 북부는 강원도 지역까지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천, 경기를 합해서 경인지역 판정위원회, 대전 등 충남, 충북을 합쳐서 대전, 충청 판정위원회, 그리고 대구, 경북을 해서 대구, 경북 판정위원회, 경상도 지역을 관할하는 경남 질병판정위원회가 있고, 경남 중에서도 밀양을 포함해서 부산 지역까지 하는 부산 판정위원회가 있어요. 그리고 전라남도, 전라북도, 제주도까지 해서 광주 이렇게 있습니다. 판정위원회는. 그래서 여기서 판정위원회에서 심의가 열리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원처분 기간, 즉 근로복지공단 조사한 내용을 업무상 질병 판정위원회로 송부를 하면은, 이제 저는 현재 이제 서울 남부인데, 남부 같은 경우에는 십 일 이내로 해가지고 위원들이 사전에 검토를 하고 심의에 들어갑니다. 이 판정위원회도 담당자가 따로 있어요. 간사님들이. 위원들은 사실상 근로복지공단 직원이 아니에요. 외부인입니다. 의사 선생님들도 있고요. 뭐 저 같은 노무사님들도 있고요. 또 예를 들면 변호사님들도 있고요. 이런 분들로 구성된 위원회예요. 그래서 여기서 표결을 가지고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는 뭘 해야 되죠? 참석을 해서 의견 진술이라는 거를 신청을 하셔야 돼요. 즉 저는 이게 아주 중요하다고 보는데, 질병에 있어서는 원처분 기관의 공단 담당자가 조사 잘 했겠죠. 판정위원회 간사님들이 조사 잘 하셔서 정리 잘 하셨겠죠. 하지만 다시 한번 참석하셔서 구두로, 구술로 내가 주장하는 거를 정리를 하고 아주 인사이트 있게, 임팩트 있는 주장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설득을 시키는 기회를 한 번 더 갖는 거죠. 네. 이제 의견 진술을 하고 나면 이제 저희는 나가요. 대리인이나 재해자는 나가면은 바로 심의가 열립니다. 즉 바로 회의가 열려요. 표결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그 표결이 끝나면은 다음 건을 진행하는 식으로 정해져 있어요. 이렇게 해서 심의가 끝나면 제 경험 가지고 말씀드리면은 어 글쎄요, 길면 일주일, 짧으면 삼, 사일 좀 걸리나요? 후에 이제 그 다시 그 원처분 기관 근로복지공단 지사로 판정위원회에서 결과를 통보를 해줍니다. 그럼 거기서 결재를 받고 이제 대리인 있는 경우에는 대리인에게, 대리인이 없는 경우는 재해자에게 결과를 통보를 하는 거예요. 이 절차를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산재가 되나요? 굳이 노무사님들한테 일을 맡겨야 될까요? 노무사님들한테 일을 맡겼을 때는 오늘 설명드린 절차에서 어떤 부분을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 했을 때 저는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로는 재해조사 단계에서 과로 여부라든가 이런 어떠한 사실, 팩트를 조사할 때 경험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충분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업무상 질병판정위원회 판정위가 열렸을 때 의견 진술에 참석을 한다 그랬잖아요. 이때 의견 진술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측면에서 저는 충분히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이런 뇌출혈이라든가 심근경색, 즉 과로성 질환의 경우에는 전문가의 최소한 상담이라도 꼭 받아보신 거를 조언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과로성 질환, 예를 들면 뇌출혈, 심근경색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재해자가 근로자성이 인정되는지, 해당 사업장이 적용이 되는지를 조사를 하셔야 된다. 두 번째, 의료기관에서 최초 요양 신청서 및 의무기록 사본을 발부를 받는다. 이와 동시에 뭐가 이루어져야 된다? 건강보험공단에서 요양급여 수진 내역을 동시에 발부를 받으셔라. 그러면 이제 사실상 재해조사가 이루어진다. 과로 여부 등. 그리고 재해조사가 끝나면 경위서를 작성해서 근로복지공단에 접수를 하면은 담당자 또한 사업주 및 재해자를 상대로 재해조사를 한다. 그리고 여기서 재해조사 끝나면은 업무상 질병판정위원회로 서류가 송부가 되고, 송부가 되면은 일정 기간이 도과됐을 때 회의가 열린다. 이때 의견 진술을 참석을 한다. 그리고 나서 다시 근로복지공단 지사에 송부가 되는 거고, 이를 대리인 혹은 재해자에게 송부를 한다. 이런 절차로 이루어지니까 노무사님들이라든가 이런 전문가분들이 상담을 받아보실 걸 권해드립니다. 오늘은 과로성 질환의 절차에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음에는 기회가 됐을 때 과연 직업성 암은 어떻게 절차가 진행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